공구가 필요할 땐 공구플러스! 휴대성 가보부 갑 제이디가든 무선 건습식 충전 청소기 JD-VC10L을 가져왔습니다. 후후! 자, 오래들 기다리셨죠? 완판 이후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이디가든 무선 건습식 충전 청소기 JD-VC10L. 먼저 기본 구성부터 확인해 볼까요? 제이디가든 충전 청소기 본체, 어깨끈, 노즐 2종, 연결 호스, 호스 고정 후크, 사용 설명서까지 현장에서 바로 사용 가능한 실속 있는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이디가든 충전 청소기는 18V 마끼다 배터리와 완벽 호환됩니다. 기존에 사용 중인 마끼다 배터리가 있다면 그대로 활용하실 수 있고, 시중에 판매되는 저가형 호환 배터리 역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끼다 정품이 아닐 경우 사용시간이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배터리 장착 무게 3.2kg, 무게에 대한 부담 없이 가볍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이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고 최대 1.4m까지 늘어나는 flexible 호스관과 10m 대용량 탱크 덕분에 차량 정비소, 공구 작업장, 캠핑장, 인테리어 현장 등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현장에서 테스트를 직접 해볼 건데요. 건식 청소부터 함께 보시죠. 철가루, 톱밥, 건조한 이물질까지 강력한 흡입력으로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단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밀가루, 시멘트 가루처럼 아주 고운 초미세 분진은 모터에 무리를 줘서 고장이 날 수 있으므로 사용을 피해주세요. 흡입 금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습식 청소도 문제 없습니다. 음식을 흘리거나 음료를 쏟았을 때 커피는 맥심, no no, 커피는 레시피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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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와. 물이 고인 상황에서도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필터는 지속적인 관리와 위생적인 사용을 위해서 한 번씩 털어주신 후 물세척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세척 후에는 반드시 완전 건조시킨 뒤 다시 장착해 주셔야 냄새도 안 나고 모터에도 안전합니다. 제이디가든 청소기는 흡입뿐만 아니라 송풍 기능도 지원합니다. 잡먼지 제거, 좁은 틈 사이 청소까지 폭넓은 활용이 가능한 만능 청소기. 건식, 습식 송풍까지 모두 소화하는 제이디가든 무선 청소기 JD-VC10L. 현장에서도 일상에서도 강력한 성능과 간편한 휴대성을 경험해보세요. 믿을 수 있는 원예 전문 브랜드 제이디가든이 만든 이 제품, 직접 써보시면 왜 기다릴 수밖에 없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JD-VC10L로 작업 환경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나눔 이벤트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나눔 이벤트, 체크 체크 이벤트 체크.